올렸습니다. 광고 하나만 더 드리면 우리 박순래 집사님 어제 따님 결혼하셨는데 오늘 결혼 감사로 나가실 때 위를 한 병씩 드린다고 합니다. 헬리코박터균을 제거하셔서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무서운 마음의 병 가운데 하나가 뭐냐 하면 의심이라고 하는 병이 있습니다. 금방 보기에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 의심이라고 하는 것이 작지만 이걸 내버려 두면 이 의심이 점점 커져서 나중에 큰 문제가 생기곤 합니다. 이걸 내버려 두면 미움과 증오, 심지어 살인과 같은 무서운 죄가 의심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부부가 서로 믿지 못하면 가정이 깨어지게 되죠. 의처증이나 의부증이라는 정신적인 질환도 의심 때문에 오는 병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런 면에서 의심이라고 하는 건 신앙생활 가운데 사단이 사용하는 무기 가운데 하나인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일단 의심이라고 하는 병이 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기도도 안 되고 말씀도 귀에 들어오지 않게 됩니다. 의심은 신앙생활에 병들게 하는 바이러스와 같습니다. 사실 성경에서 의심이라고 하는 단어와 가장 잘 맞는 사람은 도마가 있습니다. 도마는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 하필 그 자리에 도마가 없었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예수님을 봤다고 만났다고 그렇게 얘기했지만 도마는 믿지 않았습니다. 나는 내 눈으로 예수를 만나고 그 못자국 있는 손과 창에 찔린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나는 믿지 않겠다 라고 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도마를 만나주시고 손가락을 창에 넣어보라고, 찔린 창에 찔린 옆구리에 넣어보라고 했을 때 손가락을 넣고 도마가 주는 그리스도십니다라고 고백하기 시작하죠. 그 사건 이후로 도마에게는 의심 많은 도마라는 별명이 붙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의심하는 버릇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어릴 때부터 누군가를 믿어라 라고 교육받은 적은 없습니다. 다 의심하라고 배우지. 누가 나갔는데 아들한테 누가 어떤 남자가 아니면 누가 사탕 주거든 따라가라 이렇게 말하지 않거든요. 절대 따라가면 안 된다. 누가 차 태워준다 그러면 절대 타면 안 된다. 누가 맛있는 거 사준다 그러면 절대 따라가면 안 된다 라고 우리는 배웁니다. 우리는 지금도 어쩌면 나에게 갑자기 잘해주는 사람을 의심합니다. 왜 저럴까? 또 모르는 사람의 전화만 와도 우리는 의심합니다.
그래서 공무원들이 힘들다고 합니다. 전화하면 여기 동사무소인데요 그러면 끊어버린답니다. 의심해서 믿지도 않는데요. 듣지도 않고 끊어버린다는 거야. 그래서 말을 잘 못하겠다는 거야. 물론 뭐 검찰청 이런 건 더 믿지도 않지만 실제로 그래서 전화하면 믿질 않아가지고 두 번 세 번 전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한테도 계속 전화를 하더라고요. 제가 끊어버렸거든요. 진짜 동사무소라고. 근데 들으면서도 제가 의심하고 있어요. 이 사람이 진짜인가 아닌가. 이게 우리 의심의 일상화입니다. 특별히 근데 문제는 신앙생활 할 때 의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별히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언제 가장 의심이 많이 들어오느냐? 우리가 시험 받을 때입니다. 나에게 왜 이런 시험을 주십니까? 내가 어렵고 내가 힘들 때 또는 감당하기 어려운 시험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묻곤 하죠. 왜 이런 시험을 나에게 주십니까? 우리에게 시험이 온다는 것, 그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오늘 야고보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2절에서 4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3절 함께 봉독합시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세상 사람들은 시험이나 고난이 오면 무서워하고 겁을 먹죠. 모두가 두렵습니다. 그런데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는 거예요. 왜? 그것은 시험이 가져올 결과가 놀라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C.S. 루이스라고 하는 변증가는 그래서 고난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변장된 축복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고난이 있을 때 우리는 그 고난 자체를 두려워하지만 실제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단련시키시고 우리를 더 성장시키시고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시험 보는 것은 그들을 괴롭히려고 시험 보는 게 아니라 너의 약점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고치라는 거죠. 시험을 봐야 우리는 내가 약한 점이 무엇인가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험을 이렇게 삶에서 보면 건강에 문제가 있거나 뭐 물질의 시험이 올 수 있거나 여러 가지 자녀의 시험도 있고 인생의 시험이 있지만 그럴 때 여러분 꼭 깨달아야 될 것은 아, 이것이 나의 약점인가 보다. 이것이 나의 약한 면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 시험을 도리어 기쁘게 여기기 시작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고난이, 그 시험이, 그 환난이 도리어 은혜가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성도 여러분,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그러면 그 시험을 이기려면 뭐가 필요하냐? 지혜가 필요해요. 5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5절 시작.
아멘. 하나님께 우리가 지혜를 구해야 하는 것은 시험을 이기기 위함이기도 하지만 어떤 선택에서 제대로 선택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합니다. 시험 중에 필요한 것은 단순한 지식이나 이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뭐냐? 그거는 내가 지금 닥친 상황에서 고통 속에서 그 상황을 바꿔주는 게 아니라 그 상황을 새롭게 보는 눈을 주신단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뭐냐? 그 상황을 없애주는 게 아니라 그 상황을 새롭게 보는 눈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더 이상 그것이 고난이 아닌 거죠. 예를 들어서 다니엘과 세 친구는 나라가 망했습니다. 태어나 보니 나라가 이미 기울었고 바벨론에 망해서 자기들이 11살, 12살 때 포로로 끌려가서 환관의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자기 집을 떠나 고향을 떠나 바벨론 5,000km나 되는 그 먼 거리에 가가지고 사실은 살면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그때 다니엘과 세 친구만 간 건 아니거든요. 많은 이스라엘 청년들이 끌려갔습니다. 그런데 왜 그들 중에 이 네 사람만 성경에 이름이 남습니까? 이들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고, 그래서 이들이 결단한 게 뭐냐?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자. 이제 나라도 망했고 아무 희망도 없지만 그러나 우리의 희망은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걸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시작했습니다. 왕이 주는 진미도 먹지 않았지만 얼굴이 더 환해졌습니다. 그들은 나중에 관리가 되었고, 그리고 신상에 절하라고 했지만 풀무불에 들어간다고 해도 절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나는 하나님을 믿겠습니다라는 결단이 있었을 때 하나님의 은혜와 놀라운 역사가 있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환경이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삶의 조건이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그것을 새롭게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주시는 지혜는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눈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희망이 없고 삶의 소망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요즘 청년들 말로 이생망일지도 모릅니다. 이번 생에는 망했다. 여러분, 그렇게 보면 이번 생에는 망한 거죠. 저는 청년들에게도 우리 모두에게도 간곡히 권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생각대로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망하는 시대에도 다니엘과 세 친구는 그 망한 나라 가운데서 포로로 끌려갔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새롭게 세상을 바라봄으로 그의 삶을 아름답게 살아왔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변장된 축복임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의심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6절 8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야고보는요, 의심하는 사람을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물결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배 타고 나가보셨습니까? 배 타고 나가면 아무리 큰 배도 멀미를 합니다. 작은 배는 더하고요. 파도가 출렁출렁거리고 흔들리면서 끊임없이 부유하면 이리저리 흔들립니다. 방향도 없고 목적지도 없이 흔들리는 그런 삶, 그것이 바로 의심하며 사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의심이 찾아오면 영혼이 파도처럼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지가 흐려지고 하나님께 온전히 나가는 게 방해가 됩니다. 야고보서는 7절에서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믿음과 의심이 뒤섞인 채로는 하나님께 아무것도 온전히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두 마음을 품은 자를 헬라어 원어로 보면 영혼이 둘로 나뉜 사람이란 뜻입니다. 여러분, 영혼이 둘로 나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보이는데 다른 쪽에는 다른 걸 붙잡고 있는 거예요. 이 나뉜 마음을 가졌던 대표적인 게 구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제가 여러 번 누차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살면서 하나님을 완전히 버린 적은 한 번도 없어요. 하나님을 예배는 해요. 제사도 해요. 말씀을 들어요. 그런데 또 다른 손으로는 우상도 섬겨요. 바알도 섬기고 아세라도 섬기고 온갖 잡신을 다 믿어요. 왜 그럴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두 마음을 품었던 이유는 뭐냐? 자기 생각을 내려놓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들이 우상을 섬기게 된 근본적인 배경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소원을 안 들어주기 때문이라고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아니, 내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내가 노력하면 뭐 바치면 응답해 줘야 되는데 안 해준단 말이에요. 내가 개업 예배도 드리면 사업도 잘 되고 그래야 나도 십일조도 팍팍하고 할 텐데 안 해주니까 원망하고 미워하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네가 기도한 대로 내가 다 들어줄게라고 약속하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에요. 그 복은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게 복인 거지 내가 부자가 되는 게 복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다 그 생각만 해요. 우리만 그랬습니까? 오늘 현대인들이 그래요? 2000년 전에, 아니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조차도 그들의 소망은 뭐였어요? 물질적인 만족이었고 쾌락이었단 말이에요. 그걸 하나님 앞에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해주시거든. 그러니까 하나님께 형식적으로 예배하고 나머지는 다 어디 가는 거예요? 바알신 가는 거예요. 아세라신 가는 거예요. 왜? 그들은 야, 나에게 와 빌기만 해. 내가 다 들어줄게 라고 말한다고요. 너희들은 뭐 할 거 없어. 나에게 와서 빌기만 해. 돈만 내. 내가 다 해줄게. 이게 우상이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신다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의 생각과 너의 뜻을 바꾸라고 말해요. 우리 교회가 세상과 똑같다면, 하나님이 믿는 우리의 삶이 세상 사람과 똑같다면 우리가 교회 나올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는 것은 우리가 변화돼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바뀌길 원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자는 뜻이 뭐예요? 네 생각과 네 뜻을 바꾸라는 거예요. 기도하는 것이 단지 내 소원을 아뢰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 뜻을 말해줄 테니 네 뜻과 네 생각을 바꿔라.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요. 근데 나는 바꾸기 싫어. 나는 고생하고 싶지 않아. 나는 편하게 살고 싶어. 그러면 우상 섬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끊임없이 배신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떠나 살려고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왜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까? 의심하면 무너지거든요. 제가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 얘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폭풍우 이는 밤에 예수님께서 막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물 위로 걸어오셨습니다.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니까 제자들이 놀란 거예요. 처음에는 유령이다 하다가 가까이 오시니까 예수님이거든. 야 할렐루야, 너무 좋아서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 우리에게 오신다. 야 이제 됐다 라고 생각할 때 그때 베드로가 용감하게 주님, 나도 걸을 수 있을까요? 그래 와라. 그래서 베드로가 물에 내렸습니다. 여러분, 바다 위에서 물에 내려서 주님을 믿고 걸었어요. 몇 발자국 걸었습니다. 걷는데 너무 놀라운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밑을 보니까 컴컴한 바다를 봤습니다. 여러분, 바다는 밤에 보면 정말 무서운 바다입니다. 밤에 보는 바다가 진짜 무섭거든요. 그런데 그 바다의 밤의 바다를 보니까 무서워서 그만 빠지고 말았습니다. 주님께서 그를 건져주시면서 뭐라 그러냐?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베드로가 물 위에서 눈을 주님께 고정하고 있을 때는 물 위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주위의 상황을 보면서 환경을 풍랑을 보는 순간 그는 가라앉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이란 어떤 상황에서도 눈을 예수님께 고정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믿음이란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의 눈을 예수님께 고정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고정했더라면 아마 예수님 앞에까지 걸어갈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눈을 내려 파도를 보는 순간 자기가 물 위를 걷고 있다는 이 황당한 사실을 놀랐고 말도 안 된다는 의심이 들면서 결국 빠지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삶의 위기가 올 때가 있고 영적인 파도가 몰아칠 때가 있습니다. 갑자기 경제적인 어려움이 오거나 질병이 오거나 인생의 방향을 알 수 없거나 실직을 하거나 사업에 어려움이 있거나 인생의 그런 어려움이 올 수 있죠. 그때 그 고난의 상황을 보지 마시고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주님을 바라봐야 여러분의 내면이 평강을 되찾습니다. 여러분이 상황을 보면, 고난을 보면, 시험을 보면 여러분은 쓰러지고 평안을 잃어버리고 갈팡질팡하게 되고 흔들리게 되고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고 결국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다가 빠지고 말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야고보는 우리에게 6절에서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엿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후히 주시는 분, 아낌없이 베풀어 주시는 분, 그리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부족함을 가지고 나가더라도 책망치 아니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긍휼히 여기시고 인도해 주실 준비가 되어 계신 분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하나님께 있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있는 거죠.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시고 하나님은 언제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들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의심으로 가득 차서 나아간다면 그 은혜를 제대로 받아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야고보는 그래서 의심하는 자는 주께 무엇이든지 얻기를 기대하지 말라고 말씀하는 거죠. 하나님은 때를 따라 풍성한 은혜의 비를 부어 주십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의심이라는 우산을 들고 서 있는 한 그 비는 다 여러분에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의심이라고 하는 우산을 들고 있는 그 순간은 여러분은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도 여러분에겐 임하지 않게 되는 거죠. 의심의 우산을 내릴 때 하나님의 은혜의 비가 여러분에게 촉촉히 적셔주게 될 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가라고 하고 거기서 내가 너 아들 주겠다고 약속하셨지만 100세가 되도록 주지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99세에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천사로 오셔서 이제 내가 내년에 아들을 얻을 거라고 말씀하시죠. 사라가 웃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 이름이 이삭이 되는 거야. 이삭이 웃으면 웃었다라도 웃었다. 사라가 웃었거든요. 왜? 사라는 알거든요. 경도가 끊어졌습니다. 여성 여러분, 경도가 끊어지면 끝이잖아. 나이 90에 무슨 애를 낳습니까? 아브라함이 100세인데 무슨 애를 낳을 수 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그걸 믿었어요. 로마서 4장 20절에 아브라함에 대해 이렇게 증언합니다. 20절, 20절, 21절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믿음이 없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 예. 아브라함은 조금도 두마음을 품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다면 믿었단 말이에요. 나는 힘이 없고 우리 아내도 이미 할 수 없지만 인간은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약속하셨으니 주신다. 그게 말씀을 믿는 태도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필요한 게 그거예요. 그랬더니 100세의 아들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사라가 그럼 이 아들을 누가 준 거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자기들의 힘과 능력으로 난 아들이라고 믿었겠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10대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바치라는 거예요. 느닷없이 모리아산에 가서 번제로 네 아들을 드려라. 아브라함에게는 감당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시험은 어디로 오느냐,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시험은 항상 여러분의 가장 약한 점으로 옵니다. 여러분이 자녀에게 약하면 자녀로, 물질이 약하면 물질에 옵니다. 아브라함이 제일 약한 게 뭐였을까요?
100세에 낳은 아들이었어요. 여러분, 차라리 하나님이 야, 너희들 아브라함에게 너의 집에 있는 모든 재물을 모든 양, 소 다 바쳐라. 그러면 아브라함이 기꺼이 바쳤을 거예요. 왜? 이건 나하고는 뭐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으니까. 그런데 아들이라고 하면 좀 달라집니다. 아들을 바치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냐 아들이냐를 택하라는 거잖아요. 하나님이냐 아들이냐를 택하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을 택하면 내 아들이 죽을 판이에요. 내 아들을 택하면 하나님을 내가 버려야 돼요. 근데 저는 아브라함이 기도하고 고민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길게 고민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히브리서 11장 19절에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것을 믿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바치라고 하는 뜻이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니 달라고 하시니 하나님 드리겠습니다라고 해서 자기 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선 하나님이 나에게 분명히 너의 자손이 모래알처럼 많아질 거라고 약속했으니 하나님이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리실 것이다. 이렇게 믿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에게 이런 믿음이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혹시 여러분, 목사님 저는 이게 너무 어려워요. 맞아요. 이제부터 여러분이 그 믿음을 키우시면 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한다고 하면서 동시에 세상의 방법을 더 신뢰한다면 그것은 바로 두 마음의 상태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가 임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엘리야 선지자는 갈멜산에서 아세라 선지자, 바알 선지자들과 싸우면서 그때 백성들에게 뭐라고 했냐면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고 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택하라는 거예요. 선택하지 않고 이리 왔다 저리 왔다 갈팡질팡하면 결국 아무것도 아닌 부유하는 믿음이 되어서 결국 아무것도 얻을 수 없는 가장 불행한 신앙생활이 됩니다. 신앙생활을 제일 불행하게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바로 이런 사람이에요. 왔다 갔다 하는 사람, 부유하는 사람, 의심하는 사람. 그래서 오늘 제목이 의심하는 사람은 뭐가 없다? 답이 없다. 의심하는 사람은 뭐가 없다고요? 답이 없다. 답이 없습니다. 왜? 항상 부유하며 사니까. 믿음이 없으니 이걸 못 믿어서 그래서 교회 다니면서 점찍 가는 거예요. 미래가 불안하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한편으로는 세상적인 방식으로 다 준비하는 거예요. 왜? 불안하니까. 그게 사람이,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것이 온전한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의심을 이기고 믿음을 키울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말씀으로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말합니다. 듣는 거예요. 이 예배가 중요한 건 이 한 시간의 예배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 예배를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러지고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하고 여러분이 삶에서 시험과 환난을 당할 때 이 말씀이 생각나서 그래, 말씀으로 사는 거야, 이렇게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의심이 밀려올 때마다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마음에 새길 때 흔들리던 마음이 다시 든든히 세워질 줄 믿습니다. 두 번째, 기도와 찬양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의심이 들 때 그 사건이나 그 문제에 몰두하지 마시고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하세요. 하나님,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 하나님 복 주시려고 하시는군요. 할렐루야. 아니 여러분, 아침 굶으셨어요? 할렐루야. 이렇게 다 더우세요? 성령의 역사가 함께 하시길 축원드립니다. 저는 더 덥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오늘 이 시간 더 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의심하는 자신을 정죄하려고 숨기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고백하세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안 믿어집니다. 하나님 믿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기도하세요. 안 믿어진다고 딴 데 가서 헤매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가세요. 그게 믿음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아무것도 의심하지 않고 다 믿으며 살겠습니까? 저라고 하나님을 완전히 믿고 하나님 다 해줄 거라고 믿고 그렇게 살겠습니까? 때로는 의심도 들어요. 아, 내가 정말 그럴 수 있을까? 그러나 성경을 읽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걸 믿기 때문에 확신하고, 그래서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은 믿음으로 한 발 한 발 그렇게 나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두 함께 그렇게 믿음의 삶을 한 발 두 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순종의 걸음을 걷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모든 의심이 사라진 다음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면 실패합니다. 우리는 온전한 의심이 사라질 때가 없어요. 여러분, 의심 사라지지 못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 결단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보세요. 조그만 거라도 실천해 보세요. 사랑하려면 사랑하고 용서하라면 용서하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말씀대로 정직하게 살아보세요. 그러면 그 삶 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순종하는 그 순간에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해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도우시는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이렇게 우리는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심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의심하면 답이 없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더 이상 의심하지 마시고 주님 십자가 은혜 붙들고 말씀 붙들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갈 때 여러분 삶에 놀라운 역사와 은혜가 있게 될 것이요, 어떤 고난도 어떤 시험도 어떤 환난도 그것이 여러분에게 은혜와 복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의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의 말씀에 의지하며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믿음으로 삽니다. 우리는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승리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나갈 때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부민교회 성도들의 심령 심령에 은혜를 내려주시옵시고 믿음을 내려주시옵소서. 그래서 온전히 주님의 십자가 붙들고 담대하게 세상에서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의 삶의 현장에 기적 같은 은혜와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모두 일어나셔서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